최순실의 단골 성형외과 김영재 의원의 중동 진출에 부정적 의견을 냈다가 아버지, 할아버지까지 삼 대가 세무조사, 그리고 공무원인 가족들이 전부 인사보복을 당했다고 했던 대원 어드바이저리 컨설팅의 이현주 대표 기억하시죠? 그런데 대통령이 파면된 이후에도 이 인사보복은 계속 진행되고 있다고 하는데 이 문제 이현주 대표 연결해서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대표님.
안녕하세요.
목소리가 좀 작게 들리거든요. 좀 크게 말씀해 주십시오.
네네.
네. 어, 당시 저희 인터뷰할 때도 가족 중에 공무원이 여러 분 계시고 보복을 당한 것으로 의심된다고 하셨었는데 몇 분이 가족, 가족 중 몇 분이 공무원이십니까?
네, 가족 세 명이 공무원이고요. 경력 이십 년 차 서기관들입니다.
그렇군요.
네.
자, 그 중에서 남동생은, 어, 카자흐스탄에서, 어, 공무원으로 부임을 하셨다고. 근데 구체적으로 어떤 일을 하셨고 어떤 보복을 당했습니까?
네, 어, 그 기재부에 지금 이제 두 명이 있었고요. 그리고 이제 동생 한 명은 카자흐스탄의 이제 문화원장으로 부임을 해서 근무를 했는데요.
네. 예.
어, 작년 구월 정기 감사 때 이제 감사원 감사를 받았습니다.
예.
그런데 그 감사를 받, 받은 방식이나 내용, 감사관 수, 그리고 사후 조치 등이 다른 해외 문화원과의 감사와 매우 다릅니다.
어떻게 다릅니까?
어, 다른 해외 문화원의 경우는 약 한 네 명의 감사관 중에 두 명이 대사관, 그리고 두 명이 문화원 감사를 나갔고, 문화원 감사의 경우는 회계상 어떤 횡령이나 이런 비리가 없는지 회계 감사에 집중이 되었고, 어떤 정책적인 의사 결정 관련한 그런 정책 감사는 진행되지 않은 걸로 알고 있는데요.
네. 네. 네네.
카자흐스탄은 총 다섯 명의 감사관이 파견이 되었고, 한 명이 대사관 감사, 그리고 네 명이 문화원을 감사를 했습니다.
네. 음, 보통은 대사관하고 문화원을 각각 동수로 조사를 하는데 이번에는 문화원만 네 명을 파견했다는 거죠. 대사관 한 명이고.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카자흐스탄만 유독 그 문화원 감사에 이제 감사관들이 집중되었고요. 다른 문화원들은 이제 횡령 같은 회계 비리에 집중적인 감사가 되었고, 카자흐스탄에서는 이런 회계 비리가 한 건도 적발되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그 새벽까지, 거기가 이제 새벽이 되면 영하 한 삼십 도 혹한입니다.
예.
근데 새벽 영하 삼십 도 혹한에 감사관 서너 명이 돌아가면서 어, 문화원장을 굉장히 고압적으로 강압적인 그 감사를 했고요.
네.
그 감사원이 원하는 입장대로 진술을 해야 한다. 그 진술을 그렇게 안 하면 계속하겠다. 이런 식의 그 굉장히 강압적인 감사가 진행이 됐고요.
음.
또 심지어는 뭐 군입대라던가 뭐 대학원 진학이나 선교 같은 개인적인 사유로 퇴사한 직원들이 있었는데 이 직원들한테도 어 감사원에서 어 원, 원장한테 불만이 있어서 퇴사한 거 아니냐.
음.
그래서 퇴사한 그 개인적으로 퇴사한 직원들까지도 원장의 어떤 불화나 어떤 어 그런 것 때문에 다 퇴사한 것처럼 감사 결과가 부풀려져서 어, 어, 결론이 나왔습니다.
음. 그러니까 말씀의 요는 이제 이게 표적 감사라 이런 말씀이신 건데, 어, 그 감사 결과는 어떻게 나왔습니까? 그리고 결과에 따른 조치는 어떤 거, 어떤 겁니까?
네, 그 감사원 이제 결과는 그 지난주 삼월 십육일에 감사 결과가 나왔고요.
네.
그 내용은 이제 어 뭐 독도 표기라던가 한국어 보급 그리고 직원 관리 등의 이제 부적절한 문제가 있었다라는 이제 애매한 그런 어, 내용들이 나왔고요. 그리고 이제 그 동생을 징계 처분하고 어, 소환 같은 절, 적절한 조치를 취하라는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음, 소환하라는 거네, 한마디로.
네.
예를 들어서 이런 한국어 보급의 문제점, 뭐 이런 이유 때문에 그동안 소환된 사례가 예전에 있었습니까?
지난 그 오 년간 해외에서 근무 중인 공무원이 이제 본국으로 소환된 경우가 한 다섯 건 내외로 굉장히 드물고요. 그리고 이렇게 본국으로 소환까지 되는 경우에는 그 공무원이 어떤 성범죄라던가 음주운전, 횡령처럼 굉장히 중대하고 명백한 범죄 사실이 증명된 경우에 어, 소환이 되었고요.
음,
또 그 성범죄 혐의 같은 것이 입증된 그 공무원이 한 십여 명 있었는데 이 경우에도 모두 소환이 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지난 오 년간 어떤 뭐 횡령, 성범죄, 음주운전처럼 굉장히 명백하고 중대한 어, 범죄 행위가 없는데 국내로 소환된 경우는 한 건도 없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음, 음. 그런데 이게 그 예를 들어서 공무원을 감사하는 기준이 강화, 강화됐거나 그런 사례가 아니라 이게 대표님 때문에 보복을 당하는 것이다. 이렇게 확신하게 된 이유가 있습니까? 어떤 말을 들으셨다든가?
네, 그 작년에 이제 기재부에서 근무하던 어 이제 경력 이십 년 차 이제 서기관인 저희 남편이 그 이제 배치 받고 한 삼 개월 만에 그 어, 와이프가 대통령을 노하게 했다.
네.
그래서 이제 당신이 기재부에서 더 이상 근무할 수 없고 바깥으로 나가야 된다.
아, 그런 얘기를 직접 들었답니까?
어, 네네, 네.
누구한테요?
그래서 이제 그 인사권자한테 들었답니다.
인사권자라고 하면 장관인가요? 차관인가요?
어, 차관이었습니다.
기재부 차관에게 당신 와이프가 잘못을 해서 대통령이 화가 났다.
네. 네.
그래서 나가야 된다.
네.
아, 이런 얘기를 직접 했다고요? 남편에게.
네, 네. 그래서 이제 관련 실국에서는 그때 이제 그 예산의 타당성을 심사하는 과장이었고, 당, 당시 이제 예산 시즌 중이었기 때문에 어, 예산 시즌 중에는 담당 과장을 그 인사를 하, 하면은 좀 국가 예산 편성 업무에 차질이 우려된다라는 그런 우려의 목소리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삼 개월 만에 타 부처로 파견이 됐었고요. 그래서 파견되면서도 어, 그때 이제 어떤 얘기를 들었냐면, 어, 니네 끝나려면 아직 멀었다. 이런 언급이 있었습니다.
아, 아하.
네, 그래서 이제 추가, 네.
그러니까 보복, 보복을 예상하고, 예상하는 발언을 했군요. 계속 추가 보복을.
네, 그래서 이제, 어, 기재부에서 두 명이 그 이십 년 차 서기관이면 한참 본부에서 열심히 근무해야 되는 그 고참 과장급이거든요. 그런데 두 명 다 기재부에서 이제 근무할 기회를 박탈당한 것인데, 그런 상황에서도 니네 끝나려면 아직 멀었다라는 발언이 나와서 아, 뭔가 추가적인 보복이 지금 또 있겠구나라는 예상을 했었는데, 마침 이제 구월 감사 시즌이 되니까 이제 그 카자흐스탄에 근무하는 동생한테 감사관들이 갑자기 이제 가면서 새벽까지 어, 이런 감사가 진행이 되고, 또 감사 결과도 나오기 전부터 감사가 마치니까 바로 이 사람은 본국으로 소환된다.
음, 음,
어, 그래서 이제 이게, 아, 그때 기재부에서 얘기했던 추가적인 보복이었구나라는 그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음. 그렇군요. 저희가 대표님 인터뷰한다고 그래가지고, 이 조원동 그 경제수석 전 수석이 이 관련해서 그 언급했던 내용이 있습니다.
네.
통화 중에 이 내용을 잠시 듣고 이야기를 이어가겠습니다.
네. 네.
근데 제가 좀 이해가 근데 제가 좀 이해가 안 가는 게 수석님, 세무조사까지 받았으면 되는데 또 십육 년에 들어서 그렇게 온 가족을 다 다시 인사불이익을까지 줘야 되면 그게 누구한테 혜택이 가는 거죠?
그러니까 그게 이제 청와대에 있다는 게 무서운 거야. 단추를 하나 누르면 온갖 사방으로 하면서 충성 경쟁을 하거든.
네, 예, 아,
어? 충성 경쟁하는 거거든.
네,
그러니까 이제 그런 게 해가지고 뭐 스탑하라고 하지 않는 한, 어?
네, 예, 예, 예,
계속 하잖아. 돈 한 번 던지면은 그 뒤에 뭐 개구리가 죽는지 어떤지는 거는 모르는 거 아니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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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냥 돈 던지고. 그러니까 사실 안종범이나 전효목 차관도 그런 거에 대한 죄의식은 모르지.
네,
응?
네,
네. 그래서 자기는 그냥 다 뭐 그냥 한마디 한 것뿐인데, 어? 그렇게, 그렇게 얘기하지만 그거는 뒤에까지 여파를 생각을 안 하는 거지.
네.
이게 이제 그 조원동 전 수석하고 대표님하고 전화통화 내용 아니겠습니까?
네.
네, 이 내용상, 내용이 그러니까, 아니, 이렇게 불이익을 줬는데 왜 계속, 계속하냐. 네 누구 좋으라고 하는 거냐 했더니 결국은 충성 경쟁 때문이다 이렇게 말을 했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 충성하려고 어, 연좌제 보복을 해서 이제 모든 가족들이 거기에 피해를 받게 됐다. 그리고 그, 그 보복을 한 고위 공직자들은 어떤 죄의식도 없다. 이제 그런 내용이고요. 청와대 지시는 스탠딩 오더이기 때문에 그걸 중지하라는 지시가 다시 내려가지 않으면 관련 부서는 그 지시를 계속하고 그래서 가족들에 대한 보복이 지금도 현재 진행 중이다.
음, 음.
이런 내용입니다.
조직 입장에서는 한번 내려온 오더는 계속 간다. 그런데 이제 대통령이 계속 자리에 있으면 모르겠는데 탄핵이 됐지 않습니까? 그런데도 계속 진행하는 이유가 뭘까요?
네.
이, 이 정도는 멈춰야 되는 거 아닌가요?
아마도 뭐 그 국정농단에 부역한 분들이 아직도 그 부서에서는 건재한 것 아닌가 그런 좀 의구심이 듭니다.
음, 저도 이상하네요. 이게 대통령, 그, 그런 대노했다. 화가 대통령이 많이 나서, 어, 이 사람하고 관계된 가족들, 마침 공무원들이라고 하니까 다 불이익을 줘라. 그래서 불이익을 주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그런 명령을 내린 대통령이 이제 자리에서 파면당했으면 멈춰야 될 것 같은데 계속 진행되는 이유를 모르겠네요. 이해가 잘 안 가네. 그 대표님도 이해가 안 가시니까 지금 인터뷰를 하시면서 답답함을 호소하시는 거잖아요.
아무튼 그 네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번 그 국정농단의 붕괴하고 그 탄핵에 지금 국민의 팔십 퍼센트가 찬성을 해서 탄핵이 된 상황인데 이런 그 국정농단과 관련된 지금 피해자 가족들에 대한 연좌제 보복은 아직도 계속 각 부서에서 어, 성실하게 수행되고 있다는 것은 정, 정말 국민들의 민심과는 정면으로 배치되는 일이라고 생각됩니다.
음, 야, 이런 일이 있군요. 그, 자, 개인적으로 억울하셔서도 지금 인터뷰를 하셨지만 꼭 하고 싶은 말씀이 있어서 인터뷰 하시겠다고, 어, 연락을 하신 건데 꼭 하고 싶은 말씀이 뭡니까?
네. 네네. 그래서 이번 그 국정농단 관련 이제 탄핵 정국을 맞으면서 사실 우리 국민들이 이제 가장 분노하는 것은 뭐 누가 얼마의 뇌물을 누구한테 줬고 대기업이 얼마의 돈을 냈느냐 이런 것보다는 그 비선의 그 최순실 사업을 지원하기 위해서 이제 대통령이 국가 시스템을 이용해서 특혜를 줬고 또 그 지원에 그 자신의 뜻을 거스리는 경우는 무고한 시민이나 가족까지도 어, 보복을 했다는 그 사실에 국민들은 더 분개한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이번 특검 수사 결과에서 이제 그 저희 가족 그 연좌제 보복 관련해서 그 남편에 대한 그 보복을 청와대에서 지시가 내려와서 있었다라는 그 사실까지 이제 확인이 되었습니다.
음.
그래서 앞으로는 어 이제 국가 공권력에 의해서 그 무고한 시민들이 어 보복을 당하고 또 이런 연좌제 보복에 국가의 그 국민들의 혈세가 사용되는 어 그런 일은 좀 없었으면 좋겠다, 이제 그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
그건 너무나 당연한 말씀이시고요. 검찰에도 하고 싶은 말씀이 있으시다면서요.
그 이번 특검 수사에서 이제 그 어 청와대 지시로 어 그 이제 가족에 대한 인사보복의 일부 정황이 이제 밝혀진 상황이고요.
예.
그리고 어 또 제가 그 청와대 연락을 받고 미팅을 한 시간 했던 이제 김영재 의원 측 거기 와이프 박채윤 씨가 이제 안종범 수석한테 뇌물을 제공해서 특혜를 받은 사실, 이런 것들은 이제 확인이 예, 밝혀졌습니다.
예. 밝혀졌죠. 예.
그래서 앞으로 이제 검찰 이 기에서는 아직 그 특검이 밝히지 못한 그런 남은 보복 실태가 조금 더 명백하게 밝혀져서 어, 진실이 더 밝혀져야만이 앞으로 어, 다른 정권이나 차, 그 후세대에도 이런 비슷한 그 무고한 시민들과 그 가족들까지 연좌제로 공권력이 보복하는 그런 일들을 어, 다시는 일어나지 않게 방지할 수 있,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음. 그렇겠네요. 그때 말씀하신 게 국세청도 동원되고 국, 국정원도 동원되고 감사원도 나오고 외교부, 문체부, 기재부 다 언급하셨는데 지금 기재부 관련해서는 특검이 어, 발표한 게 없죠. 아, 기재부는 확인이 됐죠, 참.
아, 기재부 보복 관련해서 네, 확인이 됐습니다.
예. 다른 부서가 관련해서 어떤 법을 했는지 명확히 밝혀지지 않았었군요.
나머지가 아직.
예.
네, 맞습니다.
네, 검찰에서는 이 부분까지 확인해 달라. 예.
네.
당연한 요청이신 것 같고. 저희도 이 문제 계속 관심 가지고 지켜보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대원 어드바이저리 이현주 대표였고요.
국내로 소환된 경우는 한 건도 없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음. 그런데 이게 그, 예를 들어서 공무원을 감사하는 기준이 강화, 강화됐거나 그런 사례가 아니라 이게 대표님 때문에 보복을 당하는 것이다. 이렇게 확신하게 된 이유가 있습니까? 어떤 말을 들으셨다든가?
네, 그 작년에 이제 기재부에서 근무하던 어 이제 경력 이십 년 차 이제 서기관인 저희 남편이 그 이제 배치 받고 한 삼 개월 만에 그 어, 와이프가 대통령을 노하게 했다.
네.
그래서 이제 당신이 기재부에서 더 이상 근무할 수 없고 바깥으로 나가야 된다.
아, 그런 얘기를 직접 들었답니까?
어, 네네, 네.
누구한테요?
그래서 이제 그 인사권자한테 들었답니다.
인사권자라고 하면 장관인가요? 차관인가요?
어, 차관이었습니다.
기재부 차관에게 당신 와이프가 잘못을 해서 대통령이 화가 났다.
네. 네.
그래서 나가야 된다.
네.
아, 이런 얘기를 직접 했다고요, 남편에게?
네네. 그래서 이제 관련 실국에서는 그때 이제 그 예산의 타당성을 심사하는 과정이었고, 당, 당시 이제 예산 시즌 중이었기 때문에, 어, 예산 시즌 감사 결과가 나왔고요.
네.
그 내용은 이제, 어, 뭐, 독도 표기라던가 한국어 보급, 그리고 직원 관리 등의 이제 부적절한 문제가 있었다라는 이제 애매한 그런, 어, 내용들이 나왔고요. 그리고 이제 그 동생을 징계 처분하고, 어, 소환 같은 절, 적절한 조치를 취하라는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음, 소환하라는 거네, 한마디로.
네.
예를 들어서 이런 한국어 보급의 문제점, 뭐 이런 이유 때문에 그동안 소환된 사례가 예전에 있었습니까?
지난 그 오 년간 해외에서 근무 중인 공무원이 이제 본국으로 소환된 경우가 한 다섯 건 내외로 굉장히 드물고요. 그리고 이렇게 본국으로 소환까지 되는 경우에는 그 공무원이 어떤 성범죄라던가 음주운전, 횡령처럼 굉장히 중대하고 명백한 범죄 사실이 증명된 경우에, 어, 소환이 되었고요.
음,
또 그 성범죄 혐의 같은 것이 입증된 그 공무원이 한 십여 명 있었는데 이 경우에도 모두 소환이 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지난 오 년간 어떤 뭐 횡령, 성범죄, 음주운전처럼 굉장히 명백하고 중대한, 어, 범죄 행위가 없는데 국...
음. 최순실의 단골 성형외과 김영재 의원의 중동 진출에 부정적 의견을 냈다가 아버지, 할아버지까지 삼 대가 세무조사, 그리고 공무원인 가족들이 전부 인사보복을 당했다고 했던 대원 어드바이저리 컨설팅의 이현주 대표, 기억하시죠? 그런데 대통령이 파면된 이후에도 이 인사보복은 계속 진행되고 있다고 하는데 이 문제 이현주 대표 연결해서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대표님.
안녕하세요.
목소리가 좀 작게 들리거든요. 좀 크게 말씀해 주십시오.
네네.
네. 어, 당시 저희 인터뷰할 때도 가족 중에 공무원이 여러 분 계시고 보복을 당한 것으로 의심된다고 하셨었는데 몇 분이 가족, 가족 중 몇 분이 공무원이십니까?
네, 가족 세 명이 공무원이고요. 경력 이십 년 차 서기관들입니다.
그렇군요.
네.
자, 그 중에서 남동생은, 어, 카자흐스탄에서, 어, 공무원으로 부임을 하셨다고. 근데 구체적으로 어떤 일을 하셨고 어떤 보복을 당했습니까?
네, 어, 그 기재부에 지금 이제 두 명이 있었고요. 그리고 한 건도 적발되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그 새벽까지, 거기가 이제 새벽이 되면 영하 한 삼십 도 혹한입니다.
예.
근데 새벽 영하 삼십 도 혹한에 감사관 서너 명이 돌아가면서, 어, 문화원장을 굉장히 고압적으로 강압적인 그 감사를 했고요.
네.
그 감사원이 원하는 입장대로 진술을 해야 한다. 그 진술을 그렇게 안 하면 계속하겠다. 이런 식의 그 굉장히 강압적인 감사가 진행이 됐고요.
음.
또 심지어는 뭐 군입대라던가 뭐 대학원 진학이나 선교 같은 개인적인 사유로 퇴사한 직원들이 있었는데 이 직원들한테도 어 감사원에서 어 원, 원장한테 불만이 있어서 퇴사한 거 아니냐.
음.
그래서 퇴사한 그 개인적으로 퇴사한 직원들까지도 원장의 어떤 불화나 어떤 어 그런 것 때문에 다 퇴사한 것처럼 감사 결과가 부풀려져서 어, 어, 결론이 나왔습니다.
음. 그러니까 말씀의 요는 이제 이게 표적 감사라 이런 말씀이신 건데, 어, 그 감사 결과는 어떻게 나왔습니까? 그리고 결과에 따른 조치는 어떤 거, 어떤 겁니까?
네, 그 감사원 이제 결과는 그 지난주 삼월 십육일에 이제 동생 한 명은 카자흐스탄의 이제 문화원장으로 부임을 해서 근무를 했는데요.
예. 예.
어, 작년 구월 정기 감사 때 이제 감사원 감사를 받았습니다.
예.
그런데 그 감사를 받, 받은 방식이나 내용, 감사관 수, 그리고 사후 조치 등이 다른 해외 문화원과의 감사와 매우 다릅니다.
어떻게 다릅니까?
어, 다른 해외 문화원의 경우는 약 한 네 명의 감사관 중에 두 명이 대사관, 그리고 두 명이 문화원 감사를 나갔고, 문화원 감사의 경우는 회계상 어떤 횡령이나 이런 비리가 없는지 회계 감사에 집중이 되었고, 어떤 정책적인 의사 결정 관련한 그런 정책 감사는 진행되지 않은 걸로 알고 있는데요.
예. 네. 네네.
카자흐스탄은 총 다섯 명의 감사관이 파견이 되었고, 한 명이 대사관 감사, 그리고 네 명이 문화원을 감사를 했습니다.
네. 음. 보통은 대사관하고 문화원을 각각 동수로 조사를 하는데 이번에는 문화원만 네 명을 파견했다는 거죠. 대사관 한 명이고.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카자흐스탄만 유독 그 문화원 감사에 이제 감사관들이 집중되었고요. 다른 문화원들은 이제 횡령 같은 회계 비리에 집중적인 감사가 되었고, 카자흐스탄에서는 이런 회계 비리